저희 아이들이 어렸을 때 박물관을 참 많이 다녀보았습니다. 여름철에 이 박물관만큼 시원한 곳이 없습니다. 또 역사 문물을 책으로 아이들이 보는 것보다 박물관에서 직접 실물을 보는 것을 훨씬 더 좋아했습니다. 제가 박물관을 아이들과 다니면서 깨닫게 된 것이 있는데, 보물이란 거 별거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은 별로 중요해 보이지 않는 숟가락이며 밥그릇이라도 보관만 잘하면 몇백 년 뒤에는 보물되지 않겠습니까? 그러고 보면 인간의 역사는 무덤의 역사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할아버지 생전에 연세가 드시니까 무덤 자리를 준비하시는 것을 저는 어린 시절 보며 자랐습니다. 저희 아버님도 연세 드시니까 납골당을 준비하셨었습니다. 제가 여수에서 교회를 섬길 때 교회에서 어려운 분들을 약간의 구제금을 전달해 드리려고 심방을 가보면 그 몇 푼 안 되는 돈을 조금씩 모아 수의, 죽을 때 입는 그 수의를 준비하시는 그런 성도님들을 참 많이 보았습니다. 우리 인생은 누구나 할 것 없이 반드시 죽지 않습니까? 다만 젊었을 때는 인정하고 싶지 않고 또 남의 이야기들처럼 그렇게 들릴지 모르지만 죽음은 어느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도 이른 새벽부터 무덤을 향해 걸어가는 세 여인의 이야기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들의 목적지는 다름 아닌 예수님의 무덤이었습니다. 이른 새벽 여인들이 무덤으로 간 것은 유대인의 장례 풍습 때문입니다. 유대 장례 풍습에 따르면 힘센 남자들이 시신을 운구하고 그 이후에 시신 썩는 냄새를 중화시키기 위해서 향품을 바르는 것은 여자들의 몫이었습니다. 근데 안식일을 불과 며칠 앞두고 돌아가신 예수님은 향품을 발라드릴 겨를이 없어서 안식일이 끝나자마자 안식 후 첫날 이른 새벽에 세 명의 여인이 시신의 향품을 바르기 위해 무덤으로 찾아간 것입니다. 근데 무덤이 가까이 이르자 그들이 염려가 생겼습니다. 3절에 보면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주리요.
여인의 힘으로는 도저히 옮길 수 없는 이 무덤 문으로 사용된 심히 큰 돌, 이것을 어떻게 옮기나 와보니, 오면서 생각해보니 걱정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근데 뜻밖의 무덤에 왔을 때 무덤은 이미 열려져 있었고 그곳에서 한 천사를 만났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천사가 여인들에게 들려준 이 부활의 메시지를 통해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 인생의 어떤 존재인지 깨닫게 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천사가 여인들에게 전해준 첫 번째 메시지는 놀라지 말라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여인들이 왜 놀랐습니까? 무덤이 열려있고 예수님 대신 흰옷 입은 한 청년을 보았기 때문에 놀랐고, 또 정작 자신들이 찾는 그 예수님의 시신이 보이지 않아 놀라지 않았습니까? 사실 이 여인들이 이런 새벽에 무덤에 온 것은 주님의 부활을 확인하러 온 것이 아니라 죽어있는 시신에 향품을 바르기 위해 온 것이었습니다. 근데 정작 그들이 찾던 죽어 있어야 할 예수님의 시신이 사라진 것입니다. 천사가 첫마디에 놀라지 말라 이렇게 말한 것은 예수님이 더 이상 죽어 있는 시신이 아니라 살아났기 때문입니다. 같은 병행구인 이 누가복음 24장 5절 말씀에 보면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 찾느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죽어있는 예수님에게만 머물러 있다면, 내가 옮길 수 없는 심히 큰 돌에 돌만 생각하고 있다면 무덤에 갇혀있는 신앙에 머물러 있지 않을까요? 우리의 삶에 있어서 심히 큰 돌은 무엇이겠습니까? 혹시 과거에 입었던 큰 상처들은 아닐까요? 바로 이틀 전 십자가에서 처절한 고통을 당하시며 돌아가신 것을 기억하고 있는 여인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의 죽음 외에 아무것도 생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사실 고통스러운 기억들, 이 트라우마는 생각처럼 쉽게 잘 잊혀지지 않습니다. 충격이 크면 클수록 그런 기억들에 갇혀서 사는 사람들, 저는 목회하면서 참 많이 보아왔습니다. 하나님을 믿기는 믿지만 과거의 아픈 기억들이 너무나 커서 그 속에 스스로 갇혀 사시는 분들 말입니다. 그런 분들에게 과거 상처는 여전히 그들에게는 오늘의 문제였습니다. 오늘 속에 과거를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잊으면 잊으려 애쓰면 애쓸수록 이상할 정도로 그 기억은 생생한 현재일처럼 느껴졌나 봅니다.
저는 오늘 말씀 속에서 여인들이 무덤에 갇히신 예수만 생각하고 그들이 옮길 수 없는 심히 큰 돌문을 어떻게 옮길까 염려하는 이 모습이 마치 우리들의 모습처럼 여러분 보여지지는 않으시나요? 오늘날 우리 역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지 못한다면 과거의 상처를 부둥켜 안고 예수의 무덤에 찾아와서 신세한탄하는 것으로 신앙생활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신앙이라면 예수님은 우리의 삶에 동병상련의 아픔을 위로하시는 분, 그 이상이 되지 못할 것입니다. 오늘 시리에 빠져 무덤을 향해 걸어온 여인들에게 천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돌이 옮겨져 있는 것을 보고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힌 나사렛 예수의 무덤을 에서 찾는구나. 그를 무덤에서 찾지 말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를 과거의 무덤 속에서 찾는 무덤 신앙이 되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은 나를 위해 죽으셨지만 나를 위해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 사실을 천사는 이 여인들에게 알려주기 위해 무덤에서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메시지로 천사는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그렇게 말씀해 주었습니다. 마태복음은 본문의 이야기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마가복음 8장 31절에도 이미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니라. 예수님은 자신의 부활을 제자들에게 이미 가르치지 않았나요? 천사는 예수님이 이전에 그 제자들에게 들려주었던 말씀, 그것을 기억하라 하시면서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이 사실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살아나셨고에 쓰인 헬라어 에게르데는 그가 일으킴을 받았다라는 의미로 사용되어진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수동태로 사용되어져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온전한 순종으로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죽음에서 일으켜 살리셨다, 이런 뜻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예수님의 부활은 오늘을 사는 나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은 예수님이 옳았다라는 것을 증명하지 않겠습니까? 이 땅에 생하신 모든 일들과 모든 말씀들이 참되다는 사실을 그분은 죽음으로 증명하셨고 동시에 부활하심으로 승리자가 되신 것입니다.
여러분, 살다 보면 참 억울한 일, 원통한 일 많이 만나지 않으셨나요? 누구도 내 상황을 이해해 주지 못하는 그런 상황을 만날 때 하소연할 곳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을 믿을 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일으켜 살리신 것처럼 우리도 다시 살리신다는 믿음 가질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 20절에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 부활이 그리스도만의 것이 아니라 주님이 첫 열매, 부활의 첫 열매로 주님을 통해 또 다른 열매들, 즉 하나님 백성들도 부활의 열매가 되었다라는 이 소망의 메시지 아니겠습니까? 예수께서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나를 의롭다 하시기 위해 부활하셨다는 이 사실을 우리가 온전히 믿는다면 주님의 죽음이 나의 죽음이 되고 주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이 소망 가운데 사는 사람들은 결코 쓰러질 수 없는 것입니다. 실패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끝이 아님을 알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의 고난도 부활의 영광이 있기에 이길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만약 예수님의 부활이 없다면 내 인생에 주님이 약속하신 부활이 없고 그저 죽음이 끝이라면 우리는 이 땅에서 의를 위해 진리를 위해 살아야 할 이유도 없을 것입니다. 무덤이 끝이라면 굳이 고난을 당하면서까지 복음을 전할 필요가 있을까요? 정직하게 남들이 알아주지 않더라도 정직하게 살 그런 이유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부활이 있기에 우리는 어떤 삶의 역경 가운데서도 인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날에 주님 앞에 설 것을 우리가 사모하기에 이 땅에서 손해도 감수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는 것 아닌가요? 힘들고 어려울 때에도 낙심하여 넘어져 있지 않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제 끝장이야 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부활의 소망을 가진 사람은 그 끝장 같은 삶의 끝에서도 오히려 이제 시작이야 이렇게 말할 수 있지 않으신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생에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 응답받지 못한 기도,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 이런 문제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 안에서는 죽음을 넘어 영생의 소망이 있기에 궁극적인 해피엔딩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이 땅에서 해결되지 못한 모든 것들에 대한 미래적인 궁극적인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필립 얀시는 이것을 토요일, 날짜 가운데 이 토요일이라는 개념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을 경험한 금요일과 부활하신 주일, 중간에 이 토요일, 그 시간을 침묵의 시간, 부활을 기다리는 시간으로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궁극적으로 해피엔딩이 될 것이라는 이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현세에서 그 응답을 다 누리지 못했을지라도 그들은 믿음으로 이미 그들 자신에게 주어진 약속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것이죠. 우리는 침묵의 시간 혹은 부활을 기다리는 이 토요일 속에 살아갈지 모르지만 궁극적으로 주님이 부활하신 그 주일을 우리는 알고 믿음으로 기다리며 믿음으로 오늘 이 시간도 부활의 삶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3절로 14절에 보면 그 약속의 삶을 살았던 믿음의 사람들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아멘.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사람들은 비록 이 땅에서 나그네로 살지만 돌아갈 본향, 약속이 성취될 그 나라가 준비되어 있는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 안에 주님이 죽어있지 않다는 그런 메시지를 전하는 게 아닌가요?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무덤 속에 예수님은 계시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영원히 살아계신 분으로 오늘도 우리를 만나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울은 부활하신 주님이 만나주셔서 극적으로 변화된 사람입니다. 그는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육신을 보았을 때 그는 예수님을 믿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핍박하는 사람들 가운데 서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던 그가 어떻게 완전히 정반대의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부활하신 주님이 그를 만나 주셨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그래서 다른 제자들보다도 오히려 더 부활하신 주님에 대한 확실한 믿음을 가졌던 사람입니다. 고린도 교회에 쓴 편지에 고린도전서 15장은 무려 58절까지 기록되었는데 그 모두가 예수님의 부활을 증명하는 내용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바울은 죽은 예수를 위해 복음을 전한 자가 아니라 살아계신 주님을 위해 복음을 전했던 사도였던 것입니다.
기독교 복음이 근본적으로 다른 종교들과 다른 점이 바로 이것 아닌가요? 우리는 늙어 죽은 구주를 믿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죽으셨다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이 예수를 믿는 자들은, 주님을 내 안에 모시고 사는 자들은 그러므로 죽음을 위해 사는 자들이 아니라 영생을 바라보며 살게 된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목적지가 무덤이 아니라 천국임을 믿음으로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육의 죽음은 잠시의 이별이요, 영의 이별, 곧 주님이 없는 죽음은 영원한 이별 아닌가요? 내 안에 살아계신 주님이 계시다면, 그분이 내 안에서 영생하시는 분이라면 죽음조차도 우리를 주님이 주신 생명에서 빼앗을 수 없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천사는 여인들에게 가서 전하라, 이 메시지를 주었습니다. 함께 7절 말씀 다시 읽어볼까요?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배우리라 하라 하는지라. 천사는 이 기쁜 소식을 제일 먼저 제자들과 특별히 베드로를 지명하여 그에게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말씀하신 대로 제자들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셔서 그들을 기다린다고 말입니다. 왜 제자들에게 먼저 부활하신 주님이 부활하신 사실을 전하라 하셨을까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잡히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주님을 지켜주지 못한 아픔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베드로의 이름을 지명하신 것은 그가 세 번씩이나 부인했던 그 깊은 죄책감의 수렁에 빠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그들이 계속해서 슬픔과 죄책감에 머물러 있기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이 다시 사명으로 회복되기를 원하셨습니다. 왜 그들을 갈릴리에서 보자 하셨을까요? 갈릴리는 예수님이 주로 활동했던 주요 활동 무대가 아닙니까? 그곳은 제자들에게도 고향이었으며 주님과 함께했던 수많은 추억이 깃들어 있던 곳이었습니다. 그곳에서 다시 사람을 낚는 어부로서 다시 사명을 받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처음 목격한 이 여인들은 자신들의 감격에 취했을 틈이 없었습니다. 아직도 주님의 죽음만을 기억하며 죄책감과 상실감으로 무기력에 빠져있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의 깊은 소식을 빨리 전해야 했습니다. 오늘날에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 해야 할 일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여전히 인생의 무덤가를 배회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부활의 소식을 듣는 자, 그 복음을 믿는 자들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주님과 함께 살아나는 은혜가 일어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빈 무덤에서 천사가 전하여 준 이 복음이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부활을 사는 능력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신앙의 목적지는 결코 무덤이 아닙니다. 거듭남은 십자가를 통과하고 죽어야 사는 영적 생명의 원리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치 누에가 고치 속에 갇혀 있다가 나비로 새롭게 태어나듯이 우리의 십자가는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나게 하는 죽음의 장소요 또한 생명의 산실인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부활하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저와 여러분 모두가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우리의 신앙은 마치 무덤을 향해 죽은 예수를 찾아 나선 이 여인들과 같지 않을까요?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러 주리요? 우리 인생의 고민이 늘 죽어있는 주님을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에 머물러 있지는 않을까요? 무덤에 갇혀 죽은 자 되어 나를 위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기력한 주님 앞에 무기력한 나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는 것, 그것이 믿음이 아닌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우리 안에 주님과 나를 가로막았던 힘이 큰 돌을, 문을 옮기신 것입니다. 더 이상 무덤에 갇힌 십자가에서 죽은 예수의 기억으로 살지 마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마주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무덤은 비어 있었습니다. 인간의 역사는 무덤의 역사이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부활의 역사입니다. 생명의 역사 중심에는 늘 부활하신 예수님이 계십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생명의 역사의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실 때 생명의 역사는 우리 안에서 나를 살리는 역사, 나를 통해서 나의 가족과 이웃과 이 땅을 살리는 생명의 역사를 살아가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를 넘어 부활에 이르는 복된 은혜가 오늘 부활의 이 아침 하늘빛우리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온전히 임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들의 찬양 485장 살아계신 주 다 함께 부르겠습니다.